<laughs> 클릿 페달을 구했어요. 내일 하려고 했는데 설레임에 잠이 안 와가지고 벌써 바꿔왔습니다. 이거 6mm 알렌 렌치만 있으면, 육각 렌치만 있으면 풀리더라고요. 나머지 반대쪽도 껴보겠습니다. 왼쪽 페달이 풀기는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오른쪽 페달은 왼쪽으로 돌려야 되는데 여기 걸려요. 조립하신 자전거포 사장님이 토크렌치를 써서 제대로 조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요. 손으로 풀려요. 뭐 손으로 조였으니까 손으로 풀리겠죠. 뻑뻑하네요. 근데 혹시 몰라서 고착 방지 제도 하나 샀습니다. 그래서 대충 바르고요. 끼면 될 것 같아요. 뭔가 자전거포 사장님이 이거 조립하면서 힘으로 조진 느낌이 납니다. 나사산이 다 뭉개졌어요. 옆에는 뭐 파이고요. 토크렌치를 쓰신 것 같진 않아요. Cleat shoes도 왔습니다. 제발 사이즈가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Cleat shoes를 받은 다음에 저녁이었는데 뭐가 그렇게 급했는지 양발에 cleat shoes를 신고 밖으로 나갔습니다. 그리고 한 방에 적응할 거라고 믿었어요. 왜냐면 스노보드를 배울 때는 부츠를 신은 다음에 한쪽 발만 바인딩을 체결을 하고 한 발로는 밀면서 스케이팅 한다고 하거든요. 이러면서 처음에 배우거든요. 그래서 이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cleat shoes를 페달에 한쪽 발만 체결을 시키고 발로 툭툭 밀어서 앞으로 나가면서 멈추는 거를 적응한 다음에 이제 두 발을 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밖에 나갔는데 신자마자 넘어졌습니다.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머릿속에 생각만 가지고 하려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방법은 포기를 하고 일단 나무를 잡고 두 발을 체결을 한 다음에 돌려도 보고 빼도 보고 이렇게 몇 번 하면 익숙해지겠지 했는데 도저히 이 용기가 안 납니다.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한 발을 체결을 한 다음에 발로 툭 차고 앞으로 나갔을 때 다른 발을 cleat에 끼울 용기가 안 나요. 왜냐면 뺀 다음에 멈춰야 되는데 너무 무서운 겁니다. 이미 몇 번 넘어져 가지고. 그래서 이날은 그냥 돌아왔어요. 그리고 인터넷을 좀 찾아보니까 한쪽에 운동화를 신고 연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보고 다음날 아침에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너무 억울해서 잠도 안 오고 해서요. 새벽 5시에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새벽같이 일어나서 몇 번 해보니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바로 이제 cleat shoes를 신고 되게 오랫동안 자전거를 탔습니다.